그때 관리자들이 저기 안방에서 저한테 이렇게 손가락질하면서, 아, 쟤는 이제 며칠 안 남았다. 우리가 이제 장례식 준비를 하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3일 정도 지난 후였어요. 한 아이가 저한테 달려와서, 야, 너네 엄마 너 데리러 왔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보호자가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너 엄마가 왔으니까 너 나가도 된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하민이라고 하고요. 지금 장로회 신학대학교 신대원 3학년에 재학 중에 있고요. 지금 서강교회에서 청소년부를 섬기고 있습니다. 제가 태어난 곳은 이제 함경북도 온성이라는 지역이에요. 그 온성에서도 한 하루길 정도 걸어 들어가야지 나오는 아주 그 첩첩산 중에 작은 마을이었어요. 제 기억에 한 50가구, 한 60가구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그 지역 사람들은 다 탄광, 남자들은 이제 탄광 가서 광부로 일하고 여자들은 농장에 가서 이제 농장 일을 하고 있었죠. 그때 우리 마을 사람들은 거의 100% 다 배급에만 의존하면서 살았어요. 광부들이니까 정부에서 줘야지 먹고 사는 사람들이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배급이 끊겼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어디 장사할 데도 없고 어디 나가서 먹을 걸 구할 데도 없고 하니까 굶어 죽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생겨났어요. 다 영양실조 걸리고 학교, 뭐 병원 뭐 이런 데 다 문 닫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하루 종일 <laughs> 들이나 산에 나가서 막 먹을 거 구하러 다니고 뭐 풀뿌리, 나무뿌리 이런 거 막 벗겨다가 먹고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냈었죠. 그러면서 이제 하루하루 사람들이 막 주변에 있는 우리 친구들도 막 없어지기 시작하고 또 이런 소문이 막 돌았어요. 어떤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다, 뭐 누가 사람 잡아먹는다 이런 소리도 막 들리고, 이제 주변에서 이렇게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니까 부모님들이 영양실조 걸려서 죽는 사람도 있었고, 또 부모님들이 이제 자녀를 버리거나 자녀를 이렇게 길바닥에 그냥 이렇게 버리고 떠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나는 자라니까, 아, 나도 언젠가는 버림받을 수 있겠구나, 나도 고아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어린 시절부터 늘 마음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불안하고 두렵고 겁이 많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집 사정도 그렇게 별반 다를 게 없었어요. 이제 우리도 한 4일 동안을 굶었던 것 같아요. 다들 우리 아버지, 누나, 위로 3살 누나가 한 명 있었고 저랑 이렇게 네 식구가 한 4일째 먹지를 못하고 그냥 방 안에 누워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날은 굉장히 막 비도 많이 내리고 천둥번개가 막 치던 초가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아버지가 나가셨는데 한참을 지나도 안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돌아오실까 이러고 누워있는데 이제 건장한 남성들에게 막 끌려가지고 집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우리가 보는 앞에서 처참하게 짓밟히고 맞고 막 그랬어요. 왜 그러냐 이유를 봤더니 우리 아버지가 이제 주변 농장에서 옥수수 몇 개를 훔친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처자식이 지금 굶어 죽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먹여 살려야 되니까 가장으로서 최후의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그걸 또 강냉이를 훔치다가 걸린 거예요. 원래 우리 아버지는 뭐 도둑질 이런 거 잘 못해요. 굉장히 정직하셨고 도둑질, 뭐 거짓말 이런 거는 전혀 모르는 정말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렇게 훔치러 가서 걸리니까 얼마나 그게 자존심도 상하고 또 처자식 있는 앞에서 그렇게 처참한 모습을 보이니까 아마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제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그 사로청 동맹위원장이라고, 그러니까 당에서 운영하는 청년회장, 요즘 말하면 청년회장 같은 직책을 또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당과 수령에 대한 그 충성심, 그 신뢰감, 그거는 엄청나게 높았었죠. 그런데 이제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면서 그 당과 수령이 나의 처자식 하나 먹여 살리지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배신감과 상처를 느끼고, 또 일평생을 그렇게 당과 수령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해 왔는데 그 결과가 그렇게 처참하게 맞고 이러니까 한동안 굉장히 힘들어 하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우리 어머니와 우리 누나와 저를 다 불러놓고 한자리에 불러놓고 아버지가 이제 중국으로 가겠다. 중국으로 가서 이제 식량을 구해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집을 나가셨어요. 이렇게 한 달 기다리고 두 달 기다리고 석 달 기다리고 막 1년 다 됐는데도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아, 나도 버림받았구나. 아버지가 나를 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어머니는 이제 저를 먹여 살려야 되니까 새벽 일찍 나가시면, 깜깜할 때 나가시면 저녁 늦게 막 10시 이렇게 돼서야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당시 제가 8살, 7살 때였는데 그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힘들었어요. 눈을 떴을 때 옆에 아무도 없는, 그러니까 유일하게 나의 보호자는 엄마였는데 엄마도 안 보이고, 저녁 밤 늦게 돼서도 야, 엄마 들어왔다 잠 또 새벽에 나가고 이러니까 이 심리적으로 너무 두렵고 불안하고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늘 그 깜깜한 방구석에 혼자서 쭈그려 앉아서 엉엉 울기만 했죠. 그래서 또 엄마가 이제 늦게 들어오는 날에는 혹시 우리 엄마도 이렇게 뭐 사고 나서 죽은 거 아닌가? 이런 또 불안감. 그러니까 늘 이제 막 자존감도 약해 있었고 자신감도 없었고 그렇게 좀 어두운 시절을 보냈어요. 그때 당시 저는 아무도 나를 안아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고 나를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제가 스스로 마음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늘 이제 겁이 많고, 그 이후에 이제 어머니와 한 1년, 그러니까 아버지가 집을 나가고 97년도에 집을 나가고 98년도까지 1년 동안 아버지를 기다리다가 이제 소식이 없어서 아버지를 찾아서 98년도에 제가 9살 되는 해에 어머니와 함께 두만강을 넘게 되었어요. 두만강 넘고 이제 중국에 왔는데 와서 보니까 우리가 발을 디디고 살 수 있는 땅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 넓은 땅에서. 그래서 이제 막 떠돌아다니기 시작했죠. 그때 이제 아버지를 잠깐 만나긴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보안상의 문제도 있었고, 또 우리 어머니가 당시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중국인 새아버지를 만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랑 같이 못 살게 됐죠. 난 이제 어머니와 그 새아버지와 같이 중국의 공안들의 눈을 피해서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숨어 살았어요. 거기에서 뭐 고사리 캐고, 뭐 나물 캐고, 뭐 버섯, 뭐 잣 이런 거 캐가지고 한 몇 개월 동안 잘 말렸다가 한 번씩 시장에 내려가서 그걸 교환해서 먹을 거 또 잔뜩 머리에 이고 또 산속에 올라와서 또 숨어서 살았죠. 그런데 어느 날, 그날도 비가 내리는 날이었어요. 어느 날 우리 움막 치고 살았거든요. 나무로 이렇게 비닐 방막을 치고 그 안에서 살았는데, 저기 멀리서 막 차 소리가 들리면서 갑자기 차가 멈추더니 거기에서 막 수많은 이렇게 남자들 목소리가 들리고 개 짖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직감적으로 알아요. 아, 이게 공안이구나. 그래서 진짜 약속이나 한 듯이 먹고 있던 밥 숟가락 그냥 던지고 막 일어나서 무작정 달렸어요.
근데 막 하늘에서는 비가 내리지 한 치 앞도 안 보이지, 또 땅에 막 풀들, 이 가지들 때문에 그것들이 또 발목을 잡아가지고 뛰지도 못하고, 엄마랑 이제 주저앉아서 펑펑 울고만 있었죠. 그때 막 몸도 다 젖고 나뭇가지에 풀뿌리에 막 걸려가지고 피투성이고, 근데 이제 결국 잡혔어요. 그 공안들이 쫓아와서 어머니와 저를 수갑 채우고 이제 공안 차에다 실어서 저희를 이제 북한으로 넘겼어요. 북한으로 넘어가서 가장 힘들었던 거는 북한에 끌려왔다는 그 자체보다도 이제 어머니와 헤어져야 된다는 그 심리적인 고통이 더 컸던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엄마랑 따라가서 그냥 죽고 싶었어요. 차라리 헤어지지 않고. 근데 이제 그 군인들이 강제로 저랑 어머니랑 떼어놨어요. 왜냐하면 어머니는 이제 어른이니까 함흥오로라고 하는 감옥으로 가야 되고, 나는 이제 어리니까 감옥으로는 안 보내고 이제 뭐 아이들을 모아놓은 구호소라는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거기로 가야 되고 하니까 막 강제로 뛰어넣는데, 그때 이제 어머니랑 헤어지고 그 사람들이 저를 진짜 짐짝처럼 질질 끌고 가는데, 그때 느낌은 마치 이 하늘과 땅이 갈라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 그때 저에게 전부는 엄마였거든요. 엄마가 하늘이고 땅이고 내 전부였는데 그 엄마를 이제 못 보게 되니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한테 끌려서 온성군에 위치한 그 구호소로 가게 됐어요. 구호소에 가서 첫날 밤을 보냈는데 저를 이제 독방으로, 지하실 독방으로 쳐넣더라고요. 거기 가서 이제 쭈그리고 앉아 있는데, 거기에서 이미 한 몇 년 생활했던 진짜 양아치 같은 형들이 우르륵 몰려오더니 제가 입고 있던 옷을 다 벗기는 거예요. 왜냐면 중국에서 금방 입고 나왔으니까 이제 옷이 좀 새 옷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옷을 다 벗기고 자기들이 입고 있던 그 꽃제비 옷을 저한테 던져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주섬주섬 막 다 뜯어지고 헤어진 꽃제비 옷을 주워 입고 그렇게 앉아있는데, 아, 나는 이제 진짜 고아가 됐구나. 나는 이제 꽃제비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나중에 성경을 보니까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요셉도 자기 형들에 의해서 강제로 옷을 벗기고 애굽으로 팔려가잖아요. 아, 그때 요셉의 심정이 이렇게 그때 내가 느꼈던 그런 느낌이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옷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그 꽃제비들이 던져준 옷을 입고 한 일주일 정도 생활하는데 이 손, 이 등부터 막 가렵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가렵자고 막 미친 듯이 긁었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막 물집들이 잡히더니 그게 막 터져서 또 온 몸으로 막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몸에 보면 막 그때 흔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봤더니 그게 옴이라는 병인데 피부병이고 그게 전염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옷만 닿아도 그 균이 묻어가서 사람들 옮고, 이제 그 병을 앓으면서 이제 낮에는 먹지를 못하고 밤에는 이제 간지러워서 이제 계속 긁어야 되니까 한 3, 4개월 지나니까 바로 영양실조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휘청휘청 되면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있던 관리자들이 아, 쟤는 이제 얼마 못 산다. 집으로 보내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관리자들이 막 수소문 해가지고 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어른이 누가 있겠나 하고 다 수소문 해봤어요. 근데 당시 뭐 우리 가족들도 다 중국에 있었고 친척도 없었고 하니까 아무도 나를 데려가겠다고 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 보호자가 없는 그 처참함, 처절함, 그때 처음 느꼈어요. 아, 내가 나를 책임져 줄 수 있는 보호자만 있어도 내가 이곳에서 나갈 수 있는데 아무도 나를 데려가 주는 사람이 없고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 없구나. 얼마나 서럽고 분하고 억울하던지. 그러고 나서 나중에 또 이제 성경 보니까 성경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오리라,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 말씀이 진짜 큰 복음이구나. 이렇게 또 느끼게 됐어요. 거기에서 이제 관리자들이 저를 또 이 원성군에 있는 어머니의 집이라는 곳으로 보냈어요. 여기는 진짜 고아원이에요. 거기에 끌려가서 하루 종일 이제 또 앉아 있었죠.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가 옴 걸리고 영양실조 걸리고 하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다른 애들은 막 나가서 나무라도 해오고 이삭이라도 줍고 그러다가 또 탈출하는 아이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나는 이제 힘이 없으니까 하루 종일 계속 앉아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탈출하는 아이들 보면서 아, 진짜 부럽다. 나도 그래서 나가고 싶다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 할 수가 없었죠. 그래도 거기에서 살아남으려면 뭐라도 일을 해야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맡았던 역할이 부엌에서 불을 지피는 일이었어요. 애들이 이제 땔감을 해오면 난 부엌에 앉아서 불을 지피고.
근데 이제 어느 날 제가 불을 지피다가 이제 나와 있는데, 그때 관리자들이 저기 안방에서 저한테 이렇게 손가락질하면서, 아, 쟤는 이제 며칠 안 남았다. 우리가 이제 장례식 준비를 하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사망 선고를 내 귀로 듣게 된 거예요. 아, 근데 그냥 덤덤했어요. 아무 생각도 안 들고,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앉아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부엌에 내려와서 다시 불을 지피고 있었어요. 근데 그 불 아궁이에서 은은하게 타고 있는 그 불빛을 보면서 얼마나 이제 서럽고 억울하고 분통하던지, 아, 내가 죽는다고? 나 이제 11살밖에 안 됐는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이러면서 펑펑 울었어요. 그러다가 막 지쳐가지고 나중에는 그냥 나도 모르게 이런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아, 하늘님, 하늘님 있으면 나를 좀 꺼내주시라고. 나 죽기 싫다고. 여기에서 꺼내주시라고. 나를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이제 펑펑 울면서 부르짖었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도 그 불을 떼면서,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불이라도 뗐기 때문에 제가 살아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불을 이제 지피다 보면 아이들이 막 이 뭐지, 볏짚이나 옥수수 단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막 불 소시계로 주거든요. 그러면 가끔 가다가 그 운이 좋으면 거기에서 강냉이 알도 몇 개 나오고 뭐 콩알도 나오고, 그래서 그걸 이제 또 불 있으니까 불에다 구워 먹고, 또 한 번은 불 지피려고 내려갔는데 옆에 이렇게 쥐가 한 마리 죽어 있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징그럽고 막 더럽다고 혐오스럽게 생각하지만 그때는 그런 느낌이 없었어요. 그냥 보자마자 아, 이거 고기구나. 그래서 그 불 아궁이에다 던져 넣어서 대충 익은 걸 막 이렇게 뜯어 먹고 그랬죠. 그리고 제가 거기에서 하늘님을 찾으면서 기도를 하고 나서 한 3일 정도 지난 후였어요. 한 아이가 저한테 달려와서, 야, 너네 엄마 너 데리러 왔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진짜 일어설 수도 없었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어디서 나왔는지 힘이 막 나가지고 그 엄마가 있는 5분 거리 되는 거리를 막 뛰어갔어요. 뛰어가서 이제 엄마가 저렇게 앉아 있는데 엄마하고 불러야 되는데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한 1년 가까이 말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이렇게 겨우 나오더라고요.
거기에서 이제 엄마를 껴안고 막 펑펑 울고. 근데 이제 저의 보호자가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너 엄마가 왔으니까 이제 너 나가도 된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의 손을 붙잡고 그때가 2000년 겨울이었어요. 3월달. 엄마의 손을 잡고 다시 중국으로 탈북하게 됐죠. 그러니까 중국에 탈북하고 나서 보니까 전 옴에다가 영양실조에다가 그때 가장 추운 날 눈 위에서 한 3일 밤을 잤어요. 그러니까 온 몸이 이제 동상에 걸려서 막 진물 나고 이제 중국에 왔지만 생명을 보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얼마 있으면 이제 죽을지 모르니까 병원을 가는 길이었어요. 병원을 그때 이제 시골이니까 비포장 도로였는데 제가 이쪽 길로 이렇게 쭉 병원을 삼촌 손잡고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옆으로 그 살론처, 그 당시 살론처가 뭐냐면요, 그 세발 오토바이에다가 이제 사람을 싣고 다니는 택시, 오토바이 택시였어요. 이 택시가 제 옆으로 쑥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쪽에서 이렇게 멈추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이러고 이렇게 돌아봤어요. 근데 처음엔 잘 안 보였어요. 그 먼지 때문에. 근데 거기에서 어렴풋이 한 남자가 뛰어내려서 저에게로 막 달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 이렇게 서서 계속 찬찬히 봤어요. 근데 먼지가 걷히면서 그 남자의 얼굴이 점점 가까워지면서 그분이 저희 아버지였다는 걸 알게 됐죠. 그 길 한가운데서 아무런 기약도 없이, 그때가 중국 왕청 동광이라는 곳이었어요. 그 시골길에서 아버지를 끌어안고 펑펑 울었어요. 그때 태어나서 처음으로 우리 아버지가 우는 걸 봤어요. 아버지가 저를 껴안고 너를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러면서 계속 울더라고요. 저는 이제 마음속으로 아버지는 나를 버렸다 라는 그 분노와 증오, 아버지에 대한 그런 화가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희 아버지도 저에게 돈을 벌어서 보내주려고 중국에서 수없이 떠돌아다니면서 일을 했는데 돈은 못 받고 계속 공안들한테 쫓겨다니다가 한국 선교사님을 만난 거예요. 그 한국 선교사님 밑에서 1년 동안 성경 통독하고 기도 훈련 받고 탈북민 출신, 탈북민 선교사, 북한 선교사로 양육받고 지금 제자들을 모집하려고, 탈북민 제자들을 모집하려고 그 연변을 막 돌아다니는 길에서 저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한국인 선교사님이 바로 최강 선교사님, 최강 목사님이시고, 그때 이제 저희 아버지를 따라서 저희 3살 터울 누나와 함께 이제 중국 서안으로 가게 되었죠. 네.